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왜 내가 밥을 사준 건 잘 기억하면서 남이 나한테 밥을 사준 건 별로 기억이 없을까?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시켜봤다죠. 자, 내가 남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남이 나한테 베푼 착한 행동, 내가 남한테 한 나쁜 행동, 남이 나한테 한 나쁜 행동, 이 네 가지를 5분씩 써보세요. 결과는 내가 잘한 건 많이, 남이 잘한 건 조금, 내가 못한 건 조금, 남이 못한 건 많이 써내더라. 왠진 모르지만 인간은 분명 자기 위주로 기억을 왜곡한다. 그러니 내 기억만 맞다고 우기지 말자고요.